여기도 있다. 예.
모코코?
아야. 예.
에이, 모코코.
먹고.
모코코. 하루를 꼬박 하면 갈지도? 우선 카피. 24시. 그거는 하루 꼬박이 아니고 그냥 하루를 잡아야 되는 거잖아, 그거는.
여보세요.
들립니까?
네, 잘 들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날 버리고 지금 루테란상에 가 계시죠?
어?
루테란상에 가 계시죠? 저 버리시고. 응?
아이, 뭔 소리야. 갑시다.
아, 지금 가자고요?
어.
아, 모코코 모아야 되는데.
아이, 그거 안 돼. 빨리 스토리부터 빨리 깨야 돼. 잠깐만, 이거 뭐
아, 무슨 소리야. 모코코가 제일 중요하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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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기다려봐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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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거참.
아.
버렸다가 다시 주스러 갔다가 아유. 내가 형 미워서 참 아유.
<laughs>
잠깐 기다려봐요.
뭐야, 이거?
아, 이거 부수라며. 형 이거 안 부숴요?
아, 이거 부숴야 되는 거야?
아싸, 나 부쉈다.
아. 부수기 완료됐당. 여기 완료 있는데?
아, 뭐야, 같이 되는 거였어? 아이.
혼자 그렇게 가더니, 어?
슈리트가 싼 똥을 우리가 지금 치워야 되는 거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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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잠깐만, 1번 뭐야?
음.
바구미. 아, 다 잡았네? Thank you.
아? 아.
<laughs> Thank you.
갑자기 열받치네. 나갈까?
<laughs>
형, 그 루테란 성도 혼자 하셨는데 앞으로도 그냥 혼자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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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요?
<clears throat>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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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나?
너 완료 안 됐어?
형, 이거 뭐야?
뭐?
고급 전투 각인서? 이건 뭐야?
어디에?
고급 전투 각인서가 있네요. 어우, 뭐가 많은데? 아니, 나중에 선택해야겠다. 뭐가 많다.
그러네. 이건 나도 잘 몰라. 나한테 물어봐도 나도 잘 몰라.
아, 그거 모르면 어떡해.
<laughs> 야, 나도 지금 모코코인데 뭘 알겠냐?
형 방송하는 사람 맞아?
로아를 처음 한 사람인데?
아니 기본적으로 방송하려면은 그런 거 공부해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뭔지 나와 있질 않는데 내가 어떻게 알고 그걸. <laughs>
아, 미리 예습 복습을 철저하게 해왔어야지 형.
야, 너도 그러자면 너도 예습 복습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형한테 끌려왔잖아.
아, 이런 식으로 나한테 떠넘기겠다 이거야? 그러면은 <laughs> 어?
떠넘기는 게 아니지 이거는. 아니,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형이 나보고 하자 했잖아 이거. 나 할 생각 전혀 없었는데.
<laughs>
<laughs>
아,
아, 에? 에?
이런 식으로 넘기겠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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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이거 뭐야?
떠상 있다고요?
야, 여기, 이거 뭐야?
그거 중요하다 했는데? 어디 있어요? 그거 엄청 중요하다 했어.
이거? 여기 나 있는데.
어, 거기서 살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음식 말고. 음식 말고 뭐 살 수 있는 거 다 사라던데? 이스님이?
아, 진짜?
예, 예.
그냥 하나씩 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위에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그 뭐냐 음식 먹을 수 있는 게 있대요. 그건 빼고 뭐
위에 두 개 보니까 음식 두 개가 있어.
어 뭐 이상한 재료만 사라고 하시던데?
뭐 카드 하나 있고 무슨 고기 같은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무슨 사슬전쟁 실록이라고 전설 호감도네.
아 뭐냐? 어어어어.
와, 이거는 좀 살만한데?
그러니까 위에 두 개는 아이템 레벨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못 먹는데요.
야, 마감까지 10분 남았어.
전 샀어요.
야, 이거 몇 개 사야 되는데?
난 샀어.
하나밖에 못 사네?
아, 살 수 있는 거 다 사라던데?
야, 고기도 사야 돼?
응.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래.
아니, 이게 몇 개 있는 줄 알고.
그 뭐, 모르지? <laughs> 다 사래, 일단.
야, 999개를 살 수가 있는데 고기?
고기를 999개를 살 수 있다고요?
어.
난 하나밖에 못 사는데?
그 dry aging 된 고기 이거 말하는 거잖아. 요리 재료.
응. 아, 이거.
어.
뭐 이거 하나만 필요하지 않을까요? 위에도 하나던데?
위엔
아, 몰라, 몰라. 알아서 사. 나 몰라, 몰라, 몰라. 랄랄랄랄랄라.
한 10개만 사볼까? 아, 10개만 사보자.
난 하나만.
오케이. Let's go. 얼마면 되겠니? 업적 달성했어. 아, 야, 이거 이거 왜 이래?
그래서요?
잠깐만. 이런 쥐새끼들이 아파가지고. 잠깐만. 내가 뭐 알람이 안 뜨는데? 잠깐만.
어, 뭐야. 형, 검은 이리 깃발 어디서 얻었어요?
뭐 여기 몹 잡으니까 뭐 내가 뭐 얻었대?
어, 그거 얻었다는데?
잠깐만. 이수영,
일단 이순이, 오, 뭐야, 이거.
이수영 길드 받아줘야지. 안 왔는데?
안 왔어요?
어. 응, 안 왔어.
오케이. 안 왔으면 됐고.
어. 길드 초대를 보내볼까? 친구. 초대 보냈으니까 뭐 그거 했겠지 뭐. 아, 길드명 마음에 안 들어서 가입 신청 안 했습니다.
나중에 바꿔.
아니, 그럴 거면 해산했다 다시 만들지.
아니, 바꿀 수 있지 않아요? 바로?
이거 모르겠다. 바꿀 수 있을지? 이거 길드명 바꾸려면 또 돈 들잖아.
아니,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해지를 해야 될걸?
그래요?
어. 길드 이름 변경. 길드명 변경권 있어야 되잖아.
아, 그렇네.
음.
뭐 됐어 뭐. 어차피 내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빨리 바꿔요.
아씨, 니 그것 때문에, 니 때문에, 씨, 나 지금, 빨리 해라. 어, 이거 못 꽂고 있었구나. 어, 나 이거, 어?
형, 형 노아 맞네. 위에도 못 꽂고 있었는데 그냥 지나가네.
어, 씨. <clears throat> 얘기하다 보니까 나는 저거 한 거야.
빠지지 마.
어? 야.
형 노안인 거 누가 다 알고 다 알아.
<laughs>
지난번부터 노안인 거 다 알아챘어 다들.
웃기지 마. 어디 아직, 나 아직 노아 아니야. 나 라섹도 했어. 저 밑으로 가야 되네.
잠깐만요.
어?
호감도, 호감도, 호감도. 아, 이런 것도 못 참지.
호감도?
어어. 이런 거 못 참지.
이거 호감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근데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다.
나는 뭔가 많긴 한데 이게 뭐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누구 고리님?
어, 고리.
네. 고리님 그 받으시면 안 돼요. 노예가 된단 말이야. 아, 모코코인 줄 알았네. 아, 펫이잖아.
아, 노안. <laughs>
형, 못 보는 것보다 잘못 보는 게 나아 그래도. 아유, 형도 못 보잖아.
야, 못 보는 거면은 어? 저게 틀리지.
그게 틀리지. 못 보는 거는 진짜 그 뭐냐.
어?
못 보는 거는 이제 도저히 손을 쓸 방법이 없다는 거잖아. 아, 이제 애들이 한 방에 안 죽어.
어어. 애들 세. 템렙이 나도 134밖에 안 되니까. 어, 여기 아니네?
형 어디가?
어. 나 다른 거 보느라고 그거 미니맵을 못 봤어.
노안이야 노안. 어, 잠깐 얘 큰 거다. 이건 잡아야지.
어. 이거 저거 뭐냐, 모험에서 이거 하면은 뭐 좋은 게 있어?
N 눌러봐요.
N?
보상이 있죠? 예.
아, 이걸 다 이걸 수집을 해야 돼, 이거를?
예. 어, 이거 따로 가는 거다.
오케이. 그러면 결국엔 이건 한 번은 나도 넣어야 되긴 한다는 거네?
무조건 한 번은 해야겠죠? 뭐야? 어, 뭐야, 뭐야, 얘 뭐야? 뭐야, 이거 쫄병들 남아 있었어?
어. 야, 잠깐만, 이거 좀 쪼까 많은데? 오, 야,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많다. 오, 야, 이거 보스 있었구나. 야, 거기 안 서, 이 쌍놈의 새끼야. 어디서 지금 도망가려고 그래. 무적. 이것 봐라. 미쳤네.
상자. 이게 그건가 보구나. 열쇠. 금고 열쇠. 맞냐?
루테란의 수많은 기사들이 나와 뜻을
아니네?
딱 봐도 이건 금고인데?
같이하여 왕의 무덤을 지키기로 하였다.
없나?
아,
그들의 넋은 내가 만든 토병들에 깃들어 긴 세월을 나와 함께 견딜 것이다.
로나운? 로나운은 누구지?
우리는 영광스러운 루테란 왕과 그가 짊어진 태초의 힘을
백색 마법사 간달프 같은 사람인가?
얘네 그거 형제 그 손주 아닌가?
보호해야 한다. 언젠가 영웅의 노래가 울려 퍼지면 전설은 다시 부활하리라.
아, 그 루테온 그 선조 왕들 그 걔네 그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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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은
얘네들 지금 퀘스트 준 애들 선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어, 뭐야?
형 전혀 집중을 안 했잖아. 나도 형 때문에 집중 못했어.
<laughs> 이런 식으로 나한테 지금 그어야 되겠다고?
아, 정말. 아니,
와.
형이 자꾸 떠들었잖아.
아,
게임을 집중해야지, 게임에.
오케이.
집중 몰라, 집중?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laughs> 아유.
이거 먹고, 응?
나? 뭐해?
뭘 뭐해?
어디 갔어요? 안 보이는데?
당연히 안 보이겠지.
먼 미래엔
왜?
난 루테란 성이니까.
왜?
뭘 왜라니?
루테란 성에 왜 가?
루테란 성이 쾌 완료하는 곳이니까.
아.
멍청아, 집중 안 해? 어? <laughs> 떡빨리 지금은 루테란 성이 테르미아 도서관으로 가라고 딱하니 나와 있는데.
아, 자꾸 갈구면 난 나간다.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저 <laughs>
아, 아, 찐텐으로 빡치네, 이거. 어, 이거 열받치네, 이거.
아, 이거 서브퀘 또 있네?
지식이 곧 재산.
어?
서버에 또 있어요?
어.
뭔 놈의 퀘스트가 이렇게 많아.
그니까 루테란 왕조 실록이라고 또 그게 있네?
<laughs> 아하. 아, 그거 못 받은 거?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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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 몰라도 돼. 나 안 가르쳐 줄 거야.
<laughs> 아, 이제 이런 식으로 <laughs> 서사계 복사기 따라하는 거냐?
그 비슷한 구절이라면 들어본 적이 있어.
형은 형 알아서 해요. 난 몰라. 어, 형 축제 있다 그래.
축제?
응. 뜨거운 축제의 시간.
그게 뭐야?
24시간 남았대. 형 24시간 뒤에 저기 가자.
기사님, 날씨 참 좋죠? 어디 가는 길이세요?
야, 24시간이면 내일이잖아.
어, 어. 그 방송 계속 하라고, 내일까지.
야, 내일 출근해야 될 사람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아, 형 출근해야 돼?
어.
저런. 어휴, 불쌍해라.
너도 내일 국비전 수업 듣잖아.
아유, 그거는 출근이랑은 격이 다르지.
<laughs> 재미있어요. 괜찮아요.
좀 천천히 즐기기도 좋고 우선 스토리가 마음에 들어. 와, 씨, 나 그때 아직 진짜 첫 번째 스토리만 하는데도 괜찮더라고. 재밌어.
소리 죽여주죠.
스토리 죽여주더라고요.
같이 하는 사람이 좀 아니라서 그렇지.
뭐라고?
응?
<laughs> 뭐라고?
응? 내가 뭐라 했어요? 잘 모르겠는데.
나 겁나 잘 들렸어. 다시 한번 재생시켜줘? 여기 지금 녹화돼 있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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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어? 어허? 오.
뭐야 이거?
해질녘에 밝게 타오르는 일곱 별을 우리는 에스더라 불렀네.
오, 별줄 겁나 예뻐. 아.
그들은 별처럼 영생을 누리며 우리에게 빛을 나눠준다네.
나 별 같은 거 진짜 좋아하는데.
하지만 가장 큰 별은 지상을 떠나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었다네.
되었다네.
하늘의 별이 되었어. 오,
선동꾼이 여기 밑에 있어. 얘네들 못 드린 거잖아. 와, 얘네 너무 안 죽는데 이제?
우리 호박당은 성난 민심의 파도를 왕가에 각인하고 뜻을 같이 할 자는 농장 서쪽에 집결지로 오라.
됐지? 농장 서쪽에 집결지래.
새로운 왕을 우리 손으로 만들어 보자.
모코코다. 모코코는 중대상, 아, 모코코는 중대상이지. 빰빰빠라밤.
아야. 아! 여기 고리 왔구나? <laughs>
아, 이거 고리님이셨어요? 아, 제가 이거 위에 아이디를 꺼놔가지고, 여기도 있다. 예.
모코코?
아야. 예.
에이, 모코코.
모코코.
모코코. 이거 완료됐고 얘네만 잡으면 되네.
아야.
이거 아까 얘 그거잖아.
아, 뭐야. 아까 걔잖아.
아버지가 물었다.
뭐야, 겨우 지금 도망쳐온 게 여기였어? 퀘스트 완료됐지?
어? 완료됐다.
그치?
어. 뭐야. 이스님도 오셨네? 다 파티 초대해버려?
아, 그러네?
파티 초대 다 할까?
<laughs> 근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 경험치나 뭐 이런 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상관없지 않을까요?
몰라.
어차피 경험치 퀘스트로 믿는 거 아닌가?
애들 뭐 잡아봤자 1, 2밖에 안 주던데?
아, 그래?
응. 그냥 못 캐는데?
나무, 요거.
아. 아, 그러고 보니까 나무 엄청 캐야 되던데요?
튼튼한 목재. 아, 진짜?
응. 그 영지 그 가봤는데 나무 존나 캐야 돼 진짜.
어. 아.
그러니까 빨리 이거 캐요.
오케이.
아싸. 삽이다.
아, 이거 하니까 조금 더 빨리 캐지는 듯한 느낌 있다. 두 명이서 하니까. 왕의 무덤. 아, 저기, <laughs> 뭔가 왜 이렇게 다 뺏어가는 듯한 느낌이지?
나도 캘래. 왜 안 캐져? 아, 못 캤다.
아, 전쟁도 끝났는데. 다들 들으시오.
다들 들으시오.
실리안 폐하의 말씀을 전하겠소.
말씀을 전하겠소.
섭정 슈에리트의 횡포는 이제 끝났다.
나 실리안은 루테란의 왕으로서 선언한다. 부당하게 국고로 들어온 재화는 모두 그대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루테란의 자랑스러운 백성들이여, 슈에리트와 같은 자는 두 번 다시 이 땅에 없을 것이다. 루테란의 명예와 긍지는 영원하리라.
아유.
오오오오.
국왕 실리안 폐하 대독.
비에리트 때문에 이게 무슨 난리야?
젊은 폐하는 인정하신 분이군.
그니까.
내가 바라던 왕이야.
왜 똥 싼 거는 저 친구인데 우리가 치워야 되는 거지?
그치? 아, 진짜. 하여튼.
당신이 그된 건 잿더미가 되었네.
응?
저, 요거 없고. 아, 요거 적어야지. 아이야이야이야. 처음에 레이드 가게 되면 어디서부터 가게 되지? 우리가? 뭐야?
음,
파티가 아니어도 이렇게 둘이서도 되네?
뭐가요?
그 목재? 캘 때?
대단해.
응.
정말 대단해.
되던데?
아, 되게 신기하다. 그 다음에 우측. 그래? 너 벌써 거기까지 갔어? 너 영상 스킵했니?
아니요? 먼저 가서 들었는데 난?
뭐. 아. 근데 왜 너 또 채널이 바뀌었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저 그거 뭐라고 해야 되지?
바람이 당신의 걸음을 이제 황혼이 오는군.
이거 이벤트 그런 거 왔어요 지금.
아, 그래서 그런가 보구나.
응.
어둠을 맞을 준비.
지금 나도다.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해둘 것이 있습니다.
어허. 담배라.
오, 오, 오. 그만 와. 계속 오네?
뒤져 임마. 많이 와? 애들?
좀 많이 오는데요?
아 진짜?
아, 나
오, 야야, 큰 몸 나왔어. 야, 이거 아까 토병 이거 우리가 구해줬던 거 아니야?
구해줬다고요? 우리가 뚝배기 깬 게 아니라?
아까 우리가 막 아, 우리 낀 거지. 구해준 게 아니고. 어. 끼웠잖아.
우리가 뚝배기 깬 거잖아.
어, 구해준 건 아니지.
구해준 건 아니지.
야, 근데 뭐 제가 부셔졌는데 우리가 구해줬을 수도 있잖아.
아니지.
아, 그런가? 그거까지 너무 억반가?
애들 재근재근 밟아놓고 구해줬다니. <laughs> 진짜. <laughs>
야, 좀 애들 많다?
계속 나오던데요, 저는.
어. 야, 나 물약 좀 먹어야겠다. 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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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더럽게 안 죽네. 됐다. 끝.
눈부신 새벽의 태양이 고개 숙여 경배하네. 영원한 우리의 왕 루테란, 당신의 안식처를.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오오오오, 해바라기 막 우뚝 서.
음흠. 음.
아, 라스트라 숲 위로 해가 뜨고 있군요.
어, 왠지 저기로 가라는 것 같다.
우리의 영웅이 저곳에 잠들어 있습니다.
아, 맞네. 아까 왕의 무덤 막 그 얘기 나왔던 게 그게 저쪽으로 가라는 거네. 라스트라스로 가라는 게.